예, 지금부터 2026 산림임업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앞서 여러분들께서 언급하신 사람을 살리는 숲, 숲을 살리는 국민으로 해서 이번 전망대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목차입니다. 먼저 국내외 경제 여건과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임업 그리고 산림 서비스 산업의 동향과 전망, 그리고 오늘 오후에 특별 세션을 네 분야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 특별 세션에서 언급될 내용들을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내외 경제 여건과 전망입니다. 세계 경제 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세계 경제는 2.8%의 경제 성장률을 기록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2.8%는 그 작년 초에 제가 그 발표할 때는 3.0%로 전망을 했었습니다. 그 전망치보다는 조금 낮은 그 수치가 되겠습니다. 원인으로는 미국 무역 정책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통상이 불확실성이 가중됐다는 것이 좀 큰 원인이 되겠습니다. 26년은 25년의 경제 성장률과 같은 2.8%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을 비롯해서 국내의 유수 여러 연구기관에서 발표하기로는 올해를 완충된 둔화, 비대칭의 시대일 것으로 지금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 표현의 의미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둔화라는 것은 경제 성장세가 완화될 것이다, 그렇게 적극적이지 못할 것이다라는 것과, 완충이라는 것은 그런 여건 속에서도 각 경제 주체들은 이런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나름의 노력을 적극적으로 펼칠 것이다. 하지만 그 결과는 국가별, 지역별로 상이할 것이라는 의미에서 비대칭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 요인을 보시면 수출 다각화, 기술 투자 확대, 그리고 글로벌 금융 여건이 개선될 것이라는 것을 긍정 요인으로 삼고 있습니다만, 관세 질서, 무역 질서가 아직도 변화하고 있고 각국의 재정 여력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것이 부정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경제 성장률은 월드뱅크와 IMF의 수치를 감안해서 지금 산정을 하고 있습니다. 각국의 여건과 전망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미국은 1.9%의 경제 성장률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AI 및 데이터 센터에 대한 대규모 민간 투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만 미국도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있고 관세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1.9%의 성장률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EU와 일본을 보시면 성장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전망이 높지는 않습니다. 1.0과 0.7%를 전망하고 있는데 두 지역 모두 미국 관세 정책에 큰 영향을 받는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은 4.1%의 경제 성장률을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25년 추정치를 보시면 4.7%를 기록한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초에 전망을 할 때 중국의 경제 성장률의 전망이 4.1%였습니다. 미국과의 무역 갈등도 굉장히 심해지고 있었던 상황임을 감안할 때 이 4.7%는 굉장히 선전한 것이 아닌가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미중 관세 갈등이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경기 부양책에도 불구하고 이런 여건 때문에 4.1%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경제 여건과 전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은 우리 대한민국의 수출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획기적인 해였다고 지금 보고되고 있습니다. 전체 수출액이 7천억 달러를 넘어서 7,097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반도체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는데 반도체도 사상 초유의 1,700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2024년 수출액이 반도체가 1,400억 달러였음을 감안할 때 상당히 많은 그 증가폭을 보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2024년에 전체 수출액이 6,800억 불이었다는 걸 감안하면 어떻게 보면 반도체가 전체 우리 수출을 견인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026년의 경제 성장률 전망은 1.8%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1.8%를 전망하는 것이 수출은 증가세를 계속할 것이라는 기대와 내수 회복이 나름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이 작년에 이제 우리 한국의 이제 경제 성장률을 추정할 때 1.8% 정도로 추정을 했습니다. 사실 거기에는 미치지 못하는 이제 수치가 되겠는데, 여러분들께서 왜 이렇게 전망치와 실제 상황 결과가 이렇게 차이가 있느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경제 성장률을 전망을 할 때 그 전망을 할 때 사용하는 외생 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외생 변수는 항상 일정한 것이 아니라 계속 변하고 새롭게 등장하는 외생 변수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그 외생 변수들이 모두 수치화가 가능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망치와 그 실제 기록 결과가 다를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전망치가 나왔을 때 전망에 대한 발표가 있을 때 그 전망을 보고 경제 주체들이 행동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지는 것도 큰 요인이 되겠습니다. 앞서 이상익 국장님께서 산림 정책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산림 정책의 내용을 보면 제가 이후에 말씀드릴 임업 분야, 산림 분야의 전망치를 웃도는 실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고용 동향 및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6년은 취업자 수 15만 명, 그리고 실업률 2.8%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고용률을 보시면 이 아래쪽 그 우측 그 그래프를 보시면 2.8%로 25년과 거의 유사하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유사하게 보이고는 있습니다만 생산 연령 인구가 감소를 하고 있고 고령화 인구가 증가한다는 것을 감안할 때 청년 취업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 한 해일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AI의 영향이 있고 그리고 인구 구조가 변하고 있어서 노동시장 구조도 지금 상당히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급변하는 상황에서는 이 인력 수급의 불일치가 굉장히 우려가 되는데, 도소매, 숙박, 음식업, 건설업에 있어서는 고용 개선이 전망됩니다만 제조업의 경우에는 일부 IT 업종을 제외하고는 고용 개선이 어렵지 않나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건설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설 분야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건설 분야가 우리 목재 수요 공급과 직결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국내 건설 수주는 2024년 대비해서 1.9% 증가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26년 건설 수주도 231.2조 원으로 증가를 하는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이 건설 수주 금액이 공사비의 증가를 반영한 경상 금액으로 산정을 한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경기에 있어서는 우리가 수치로 보는 것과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건설정책연구원의 보고에 따르면 건설 CEO들이 올 한 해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제한적 회복세라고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제한적 회복세라는 것은 지역별로도 차이가 있고 전체적으로도 차이가 있는데, 특히 서울 경기권에 있어서는 건설 경기가 회복세를 보이겠지만 지방에 있어서는 건설 경기가 회복세를 보이기는 쉽지 않겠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답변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건설업 분야는 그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든지 공사비, 그다음에 인력 수급에 있어서 여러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건설 수주와는 별개로 또 특히 건설 수주는 당해년도가 아니고 익년도, 그 차후년도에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 수치와는 다르게 우리 그 임업 목재 수급에 있어서는 조금 다른 쪽으로 영향을 보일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구 변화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0월 기준으로 우리나라 총 인구는 5,114만 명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2020년부터 2070년, 72년까지 통계청에서 인구를 추정을 한 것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면 벌써 26년에 인구가 5,161만 명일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이미 25년에 5,114만 명으로 큰 폭으로 더 떨어진 것으로 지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의 감소 추세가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빠르고 가파를 것이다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인구 구성 비율인데 생산 가능 인구가 26년에는 68.8, 그리고 50년에는 51.9까지 감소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비율도 더 가속화 경향을 보이지 않겠는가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여기서 별도로 슬라이드를 준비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산촌 인구도 그렇게 좋은 여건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임업 동향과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목재 수요량은 앞서 말씀드린 건설 경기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은 탓에 2,437만 세제곱미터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26년 목재 수요량도 건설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고 학령 인구 감소에 따라서 인쇄 용지가 지금 수요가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2,407만 세제곱미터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목재류 생산 동향 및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년도 원목 생산액은 섬유판 수요 감소 및 국산재 원목 가격 하락으로 5,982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목재산업 전체 생산액은 27조 1,622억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26년 올해 한 해도 건설 경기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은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5,810억 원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 목재산업 생산액은 26조 8,633억 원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올해 바뀌는 제도적인 면을 간단히 말씀드리고 목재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0월 2일 수입산 목재 펠릿에 대해서 재생에너지 공인인증 가중치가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기존 설비도 개편된 REC 가중치를 적용할 예정이고, 신규 설비 가중치는 얘는 미반영하는 것으로 지금 고시가 되어 있습니다. 목재 펠릿 REC 가중치의 경우에 전소 기준으로 현행 1.5에서 2. 현행이 1.5에서 2.0이었습니다만 0.0에서 0.5로 하향 조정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목재 펠릿 수급 동향도 영향을 받을 예정입니다. 2025년 목재 펠릿 수입량은 399만 톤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 연간 공급 물량이 55만 2천 톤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는데 26년에는 수입량이 398만 톤, 그리고 REC 가중치 개정에 따라서 국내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 공급량이 당연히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단기 소득 임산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년 단기 소득 임산물 총 생산량은 26만 6천 톤을 기록했습니다. 수입량은 7만 3천 톤, 소비량은 33만 4천 톤으로 추정되는데, 특히 단기 소득 임산물의 경우에 작년에 기후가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생산에 너무 좀 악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단기 소득 임산물의 총 생산량이 상당히 좀 부진했다. 전년도에 비해서. 26년은 일단 그 기후가 그래도 평년 수준은 보여주지 않겠냐는 기대감에 28만 1천 톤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수입량은 7만 2천 톤, 소비량은 34만 8천 톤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분야별로 보시면 산림과수의 경우가 반등이 크게 이제 그래프상으로는 보여지고 약용류도 반등이 있을 것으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그래프가 이 변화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이 그래프의 그 위치를 조정함에 따라서 이렇게 좀 두드러지게 표현됐다는 걸 좀 감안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임가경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임업소득은 기상여건 악화 등으로 생산량이 감소해서 793만 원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26년은 좀 좋은 전망치를 알려드리면 좋겠습니다만 2026년에도 역시 좀 감소한 746만 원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목재가 건설 경기에 따라서 목재 분야가 지금 그렇게 좋지 않고, 물론 단기 소득 임산물의 생산량이 늘어난다고 하지만 가격에 대한 확실성이 좀 부족한 것이 이런 추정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25년 임가소득은 임업 총수입, 임업소득 등의 감소로 인해서 3,086만 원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습니다. 26년에도 약간 감소한 3,056만 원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산림 서비스 산업과 산업의 동향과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림 탄소 시장은 앞서 말씀드린 목재 내지 목재나 단기 소득 임산물과 이렇게 같이 말씀드리기가 곤란해서 서비스와 같이 분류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NDC는 레드 플러스를 통해서 2030년까지 2018년 순배출량 727백만 톤 대비해서 40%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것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 11월에 그 NDC 목표 2035 NDC 목표를 재설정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저희가 온실가스 감축에 노력하려는 의지를 보인 바 있습니다. 이 NDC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활동이 저희가 주목할 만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산림순환 경영 활동과 산림재해 예방을 통해서 기존 산림의 탄소 흡수 능력을 강화하고 수확된 목재 제품 이용을 확대함으로써 탄소 저장량을 증대하고 유휴 토지 신규 조림과 도시숲 조성을 통해서 신규 탄소 흡수원을 확충하는 이런 노력을 통해서 NDC를 달성을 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산림복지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기준으로 볼 때 산림휴양복지 활동을 한 번이라도 경험한 인구는 10,000명 중에서 한 8,100명 정도를 기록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저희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의 경우를 좀 들여다보면 일상형의 경우에는 생활 주변에서 간단히 누리는 산림복지 활동은 51%로 소폭 감소했습니다만 하루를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숙박을 하는 그런 경우에는 당일형은 48%, 숙박형은 28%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2024년 당일형 산림휴양 복지활동 방문 일수도 2021년 대비해서 7.5%, 숙박형은 67%가량 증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산림의 적극적인 활용을 통해서 임업 분야에 활력을 불어넣는 노력을 계속해야 할 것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후에 특별 세션이 예정되어 있고 4개 분야로 지금 주제를 나눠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다양한 내용이 논의가 될 텐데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오후 세션에서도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직접 발언할 기회도 충분히 제공될 예정이니 관심을 가지고 참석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첫 번째는 숲과 사람을 살리는 과학 기반 산림재난 방지 기술에 대해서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김용관 원장님께서 앞서 많은 좋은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외 산불 증가 추세라는 것은 너무나 잘 아시는 사실이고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그리고 AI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을 통해서 그 진화 자원을 배분하고 주민 대피의 우선순위를 제시하는 그 구체적인 기술적인 그 연구 발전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상과 공중, 우주를 24시간 연계하는 화산 탐지 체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소나무 재선충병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2022년부터 증가 추세로 전환됐는데 이 대응 전략으로는 흔히 얘기하는 것이 피해 고사목 제거, 예방 나무 주사, 수종 전환을 포함한 구조적 산림 관리 등 장기적 방제 정책으로 이 대응 전략을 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좀 더 과학적 기반의 데이터에 기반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생활권 도시숲 과학과 기술에 대해서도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숲 적지를 과학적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발굴하는 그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고, 특히 도시 그린 인프라 확대 재정 아젠다가 도시숲 333 규칙에 이어지는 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산림녹화와 산림경영에 대해서 이 세션에서 적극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먼저 선도 산림경영단지를 활용한 지역 기반 임업 활성화에 대해서 지금까지 진행된 온 연구 결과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역 기반 순환형 임업은 나무를 심고 가꾸고 수확 과정을 이렇게 반복함으로써 생산 상품이 지역 내외에서 가공 이용되도록 산업과 연계하는 방안에 대해서 연구를 해왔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노력의 결국 목표는 임업 지속성을 기반으로 해서 주민 소득을 증진하고 일자리를 창출을 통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산림 경영을 지원하는 기반 시설과 기계와 기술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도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도에 대한 A부터 G까지 아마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지금 앞서 이제 이석환 교수님께서도 말씀해 주시고 여러분들께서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만, AI 시대에 이 빅데이터를 활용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산림 분야에 있어서는 기계화 이 부분이 굉장히 지금 관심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시 인력 수급이 굉장히 쉽지 않은 여건하에서 산림 분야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기계화가 적극적으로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화와 관련된 부분을 연구 성과를 소개해드리고, 특히 스마트 산림자원 드론과 라이다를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활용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성과를 내고 있는지를 보여드릴 텐데, 굉장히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을 활용해서도 목재의 크기나 직경을 잴 수 있는 여러 가지 지금 연구 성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목재 주권 시대로의 도약이라는 3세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산림의 그 현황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아실 테고, 목재 산업의 지원 정책은 결국 개별 시설의 보완 사업과 지역 특성을 반영한 목재 산업 클러스터 조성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책적인 함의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산불 피해목의 고부가가치 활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탄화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치수 안정성 향상으로 습기에 의한 변형이 적고 메탄가스 방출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탄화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내구성 강한 건축 자재로 어떻게 이제 APEC 가구 소재로 활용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조 건축의 미래를 제시를 할 예정입니다. 목조 건축의 확대에 대해서 장애 요인이 여러 가지 지금 확인되고 있는데, 이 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해외 목조 건축의 현황에 대해서 공유를 하면서 탄소 중립 시대에 요구되는 목조 건축의 미래 방향과 제도 기술적 과제를 종합적으로 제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그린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세션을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생명자원의 기능성 생활 소재와 상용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산림바이오 자원을 생활 소재로 가치를 발굴하고 실용화 원천 기술을 확보를 통해서 기능성 연구를 하는 이런 했고 상용화 사례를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보리밥 나무에 대해서는 이미 한번 들으셨기 때문에 이런 연구 결과들도 같이 공유를 해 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반려동물에 관심이 많은데 반려동물의 피부 개선에 대해서도 여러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임산물의 산업화를 위한 푸드테크 활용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산물 6차 산업 구조 전환 필요성이 강하게 대두되는 상황에서 첨단 기술을 융합해서 산업의 생산성, 효율성, 지속 가능성을 제고하는 이런 산업 영역에 대해서 오늘 오후에 안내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연구에 반영을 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망과 실제 경제 성장률은 차이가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말씀드렸듯이 경제 주체가 어떤 노력을 기울이냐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성과가 더 좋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올 한 해 적극적 분발을 해서 이 경제 전망치보다는 훨씬 나은 성과를 낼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